일단 이거 레드 먼저 먹고 좀 할게요. 우탁이 어서오고. 요거 먹고 이 렙 때 W 찍고 이제 이거 골렘 먹을 때 스마 쓰는 게 좋아요. 골렘 피가 아니 공격력이 팔십이어가지고 얘 먹을 때 스마 쓰는 게 좋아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거 칼날부리. 칼부는 무조건 작은 거 먼저. 요런 거 진짜 하나하나 겁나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그라가스. 그 다음에 삼 렙 때는 저 어차피 정글 돌 거여서 고-, Q 찍을게요. Q 하나 찍으면 공격력 플러스 십 증가해가지고 Q 찍는 게 나아 그냥. 이게 훨씬 빨라, 공포 찍는 것보다. 당겨져 있네. 그 다음에 바위게 같은 경우 우리 mid top laner들 라인 상황 보면서 이제 먹어야 돼요. 아무 생각 없이 먹다가 망할 수도 있어서. 이거 먹고 공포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바위게 챙기면 됩니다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, 이게 내 풀캠프 돌아가지고 엄청 이득 봤죠? 뭐야, 저만 텔인데 저마한테 따인 거야? 룰루 점멸 없다고 했지. 여기 와든가? 너무 우리 정글 와있다 티내는 것 같은데.
뭔가 좀 그런데? 와드였을까 여기? 근데 라인전 하고 있는데 여기 와드 박은지 안 박은지 요거 살짝 아쉽네. 일단 룰루 노플이라서 잡을 수 있었는데. 어? 어 깜짝이야. 와, 곧 다행이다. 일단 집 가서 망치하고 강타 빨간 색깔 하나, 그 다음에 핑와 하나 사올게요. 아, 육 찍고 가자. 그냥 육 찍고 템 사고 북갱 가야겠다. 그게 낫다. 얘 사고 얘 사고 그 다음에 신발 딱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첫 귀환에 템 엄청 잘 나왔어. 백오십 원만 더 벌었으면 용사였어. 아, 백오십 원이라 한 이백이십오 원 정도? 어쨌든 개이득이에요. 그 다음에 녹턴은 첫 번째 궁이 중요해가지고 첫 궁을 무조건 내가 잡을 수 있는 애한테. 스펠 빼는 용도로 궁 쓰면 손해예요. 무조건 킬 따기 용도로 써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위게도 먹고 그라가스도 잡고 개이득이죠. 카밀 궁 써라.
쌀 중입니다.
지금은 플래시 없는 라인은 다 잡을 수 있지. 지금 상황에서.
내가 그리고 엄청 잘 커가지고 그냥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. 그라가스가 노플이거든 지금?
미쳐 날뛰고
나 닉네임은 타잔 정글인데 씨. 너무 무기력한데? 좀 깔끔하게 포기해주는 게 나아요. 궁은 예, 매번 얘기하지만 이건 녹턴 하는 분들 본인이 판단해야 돼. 확실하게 내가 잡을 수 있는 라인에 궁 써야 되니까. 스펠 빼는 용도로 쓰면 개손해예요 진짜. 그러니까 매번 얘기하지만은 정글은 마음 약한 애가 하면 안 돼. 세 라인에서 만약에 동시에 지원ping 와봐. 멘탈 약한 친구들은 이제 채팅부터 시, 치거든 그럴 때. 그냥 그럴 땐 무시하고 핑 차단하고 하는 게 나아. 그래야 여러분들 정신건강에도 좋고 이제 게임 상황도 이제 게임 일단 이겨야 되니까 정글할 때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하세요. 이, 항, 잊지 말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항상 정글은 정치 일 순위야. 정치 대상 일 순위. 그걸 생각해야 돼. 빼네. 일단 집 가서 드락사르 핑화 사고 top 한번 찔러볼게요. 어? Top 뭔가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 낼 것 같더라. 카밀 왜 스펠 카밀로 다이애나 힘드나? 미드 갭이 좀 난다. 상대 정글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. 봇 가면 둘 다 스펠 다 있을 거야 bottom은 어차피. 아, 좀 아쉬운데? 방금 역갱은 좋았는데.
그니까 다 잡을 수 있었는데. 까비. 룰루 풀 썼고 그라가스 썼고, 그 다음에 궁극의 사냥꾼 들고 있을 때는 어쨌든 궁사 스택 먼저 쌓는 게 중요해요, 님들. 녹턴은 똑같은 애 계속 잡는 것보다는 먼저 이제 궁 있을 때 스택 먼저 채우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룰루 잡으러 갈, 볶아서 더블 킬하고 욕 먹으면 딱인데 더블 킬 할 수 있으려나 이거? 일단 룰루가 노플이야. 생존기도 없고. 룰루 먼저 물면 되긴 해요. 드락살이 있어가지고 좀만 라인 좀만 당겨주면 좋을 텐데. 아, 라인이 좀 그래. 라인 삼 센티미터만 못 당겨주나? 지금이다. 어? 아, 베인 너무 흥분했어 방금 벽궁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집 가서 이제 용사 하나 사올게요.
아까웠다? 근데 용사 핑화 하나 사고 이제 피오라면 따면 된다. 지금 쿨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궁사 사 스택이어서 궁쿨도 짧아요. 구십사 초. top에 텔 왜 쓰지? 아, 잡을 수 있어서 딴 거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인정. 이러면 인정이지. 아, 근데 피오라 내가 따려고 했는데. 그 다음에 드락사르 있을 때는 오라클 효과가 있거든요. 드락사르에 절대시야 판정이어서 그냥 오브젝트 생길 때 좋습니다. 이게 드락 있으면 솔용이나 그냥 전령 먹어주면 돼. 피오라 일 대일 이기나? 지금 드락 하나밖에 없긴 한데 안 오네. 왔다. 피오라가 좋은 게 저거야. 스킬이 동, 스킬을 동시에 막을 수 있어가지고 저게 좋아요, 피오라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사 오 스택 다 채웠고 이제 미드의 전령을 쓸까 말까. 아, 쓰기 너무 아깝다. 삼 분이나 남았다 지금. 뭔가 썼어야 됐기도 하고 너무. 아, 근데 이건 상대가 잘했다. 그라가스 전멸. 이건 내 잘못이 아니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컸으니까 다음 템은 쇼진의 청 올릴게요. 쇼진으로 쿨감 사십 퍼센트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히드라나 수호천사 이런거. 아, 근데 쓰는, 전령 쓰는 거 손해야.
전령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근처에 상대 없을 때, 요럴 때. 아, 뭐야 이게. <laughs> 이러면 내가 전령 아낀 거 너무, 아, 좀 그런데 그림이. 아끼다 똥 됐다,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너무 민망해지는 상황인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건 근데 좀 켄치하고 모데가 앞에서 막아줄 수 있었다고 봐. 설마 이거 트리스타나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했잖아. 팀 승리가 이제 중요하다는 거지. 개인 케이디에이보다는. 요런 마인드 좋아. 원래 저 상황에서 지 죽기 싫어가지고 전령 안 끊는 애들 많다고. 근데 트타는 자기 죽을 거 알고 이제 앞, 앞점프 하고 이제 온 거잖아. 이타적인 플레이 보기 좋아, 이런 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설의
일단 피오라 노플. 음, 트타 잘했다고 하고 난 괜찮아, 나 못했다고 하는 거야. 상대를 칭찬해 줍시다. 뭐야, 초식의 자랑. 우리가 하필 또 모데카이저가 잘 커. 아, 근데 다이애나가 약간 변수챔인가? 다이애나가 지금 잘 크긴 했어요. 십삼이야 보니까. 그 다음에 제압킬은 역전의 시발점이거든. 어? 끝났다. 이거 좀 다이애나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데? 할만했을 것 같기도 한데? 나하고 모데카이저 한 번만 자르면은.
뭐, 뭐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, 그래도. 구천사백 원. 어, 의외로 모데가 딜 일 등이구나. 수고하셨습니다.